다음 이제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편의 기능. 편의 기능 쪽으로 이제 조금 알아볼 겁니다. 이 편의 기능이 이번에 되게 개선이 많이 됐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이거 이거는 정말 애드온 모드에도 없던 어 이거 편리한 기능인데 하는 기능들이 꽤 있거든요. 약간 애드온 모드랑 애드온 모드에도 약간 비슷한 게 있긴 하지만 어 이번에 이게 조금 더 나은 듯한 어 그런 느낌의 그게 있습니다. 이제 크래프팅 테이블에 보시면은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요. 이 조합을 할 수 있는 게 비싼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어떨 때 좋냐면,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미니언을 지금 많이 키우잖아요. 지금 제가 다이아를 다 받아가지고 다이아가 얼마 없긴 할 텐데 그냥 이거 조금이라도 일단 받아볼게요. 거의 꽉 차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받고 하나하나 클릭해서 다섯 칸 넣기 정말 귀찮거든요. 여러분들 그거 수작업으로 다 조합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정말 귀찮아요. 너무 귀찮아. 근데 이제 이번에 업데이트된 이 빠른제작, 이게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이 크래프팅 테이블에서 보시면은 인챈티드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한 번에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바꾸는 게 가능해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반 유저분들에게는 조금 안 된 게 브이아이피 이상의 등급부터 제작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또한 잠금 해제 조건으로 이 레벨 중에 이 사냥 레벨을 오 레벨부터 오 레벨을 찍어야 잠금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. 이 기능이, 이 편의 기능이. 오 레벨로 걸어둔 이유는 신규 유저들이 혼돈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아직까지는 그 shift 클릭은 개발이 되지 않은 상태래요. 막 shift 하고 누르면은 한 번에, 한 번에 인벤토리에 들어오는 그거 있잖아요. 그 기능은 아직, 아직 개발이 안 된 상태고, 일단 이렇게 빠른제작, 이번에 새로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에 가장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 막 이제 hardened 다이아몬드 그것까지 다 나와요. 그러니까 되게 편리한 거죠. 또 다른 거 또 바꿀게. 어, 금, 금, 금 한번 다 이제 편하게 바꿔봅시다. 이게 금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한번 바꿔줘 보자면은 이거, 이거 다 일단 블럭으로 바꾸고 시작해요. 자, 이렇게 조합해서 보시면은 인챈티드. 근데 저는 일단 요걸로, 요걸로 다 바꿀게요. 아니다, 요거보다 요걸로 그냥 한 번에 딱 바꿔버려. 한 번에 딱 바꿔버리고, 이렇게. 그니까 약간 예전에는 다 어떻게 했어야 했냐, 다 손수 이제 하려면은 이제 뭐 인챈티드 하나 만다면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갈라가지고 하나 딱 만들고 그랬어야 되잖아요. 이제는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.
라는 거죠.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너무 편리한 기능이지 않나 싶습니다. 다음으로 또 넘어가자면은 이제 거래, 여러분들이 트레이드를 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트레이드를 하면은 이게 이제 지금까지의 트레이드는 이제 그 아이템으로만 트레이드가 됐었죠. 이제는 어떤 트레이드도 되느냐, 바로 돈, 그러니까 코인 거래가 조금 가능해집니다. 이거를 이제 또 제가 이 코인 거래가 이제 또 가능해졌거든요. 일단 이거 그 코인 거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, 이제 그러면 어떤 게 더 가능해지느냐, 이게 사람들 간의 거래가 있잖아요. 사람들 간의 거래. 그냥 그러니까 그 경매가 아닌 그냥 사람들 간의 거래에서 물물 교환이 아닌 돈으로 교환이 된다는 것은 좀 더 깔끔하게 깔끔하게 교환이 가능하다는 거겠죠. 뭐 예를 들어 자기가 무슨 다른 사람한테 검을 사고 싶어요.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해가지고 돈을 주고 이제 살 수 있는 거죠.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약간 물물 교환이라든지 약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, 근데 이거에 또 제가 우려되는 점이 있다면은 이걸로 오히려 더 돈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조금 그 시기하긴 하네요. 일단 제가 그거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거래를 그냥 하돌님이 조금 도와주실 거고요. 그럼 제가 한번 트레이드를 걸어 볼게요. 트레이드를 걸면 이제 여기에 여, 이, 이런 이런 이 금조각 모양이 생겼죠. 예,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daily limit 오십 밀리언, 그러니까 코인이 오십 밀리언 코인으로 이게 제한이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 지금 제가 아까 테스트 삼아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백십 원으로 돼 있죠. 걸어가지고 백 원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. 제가 지금 이게, 이게 버전이 안 맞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데, 이렇게 백 원 입력을 하면은 백 떴죠. 그런 다음에 이거 기다리고 이제 상대도 딜 하면은 이제 저 누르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너스 백 코인, 제 코인에서 백 코인 빠져나가고 이제 저한테도 아이템이 들어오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거래도 가능하다는 점, 이런 거래 기능까지도 추가가 됐습니다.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조금 세부적인, 세부적인 부분들만 조금 남았는데요. 그 세부적인 부분 중에서 어, 중요한 부분 몇 가지만 조금 짚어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, 이제 또 그 액세서리, 액세서리 가방, 액세서리 가방 같은 경우가 이제 이번에 두 가지가 조금 더 추가됐어요. 이 redstone 컬렉션에서 이 액세서리 백을 잠금 해제를 할 수가 있죠. 원래 이 십일 단계 giant accessory bag까지 됐었는데 이제 두 가지 massive랑 요거 이렇게 두 가지가 더 나와가지고 총, 총 이제 열두 칸이 더 늘어난 겁니다. 총 열두 칸이 더, 더 늘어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 육십만 redstone, 그리고 마지막 단계 같은 경우에 팔십만 redstone이 필요로 하고요. 그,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제 인벤토리가 꽉 차면은 인벤토리가 꽉 찼다고 알, 알람, 알림이 뜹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일단 알림이 뜨게 설정이 돼 있고, 그 toggle 설정해서 끌 수도 있다고 하네요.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거기에 있던 기능이죠. 애드온 모드에. 이 애드온 모드에도 이런 비슷한 기능이 있었잖아요. 거의 똑같죠. 인벤토리 꽉 찼다는 기능이. 자, 이제 여기 인벤을 한번 이제 제가 한번 꽉 채워볼게요. 아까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인벤토리를 꽉 채우면 이제 인벤이 꽉 찼다고 메시지가 뜰 겁니다. 자, 인벤토리 풀 이러면서 인벤토리가 꽉 찼다고 메시지가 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로비의 인원이 삼십 명 이상이 되면은 몹의, 몹의 스폰, 스폰율이 이제 삼십 퍼센트가 더 증가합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가지고 막 좀비 노가다 할 때 사람들끼리 막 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막 자기가 얼마 몬스터 못 잡고 그런 일이 많았잖아요. 이제 그러지 않도록 이 몹의 스폰이 조금 더 자주자주 되게, 그 이제 이 서버, 서, 한 서버에 이제 그러니까 한 서버에 삼십 명, 한 로비에 삼십 명 이상 있으면은 몹의 스폰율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한 약간의 밸런스 패치라고 하면은 이제 미니언에게 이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 스프레드를 하나씩밖에 못 줘요. 원래 두 개 줘가지고 약간 돈 벌 때 그런 식으로 쓰는 게 있었는데 이제 다이아몬드 스프레드를 하나씩밖에 못 줍니다. 하나씩밖에 못 주고 spider den에서 이제 자갈에, 자갈이 좀 더 리젠이 빨리 빨리 된다고 하네요. 이 경매장 메시지가 이제 안 뜨는 설정이 추가가 됐어요. 이 경매장 같은 이 경매 하다가 그냥 막 이제 상대 다른 사람들이 다 했다고 난이 포기한 상태인데 뜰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마다 뭐 비활성화 이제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돈을 이제 뽑을 때 이제 돈 단위를 K랑 M, 그러니까 이 돈 단위죠, 단위. 그 단위 설정도 나왔다고 하는데 그것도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약간 조금 더 보기 편하게 바뀌었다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 이 minion quick minion upgrade 같은 경우가 추가가 되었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더 빨리 업그레이드 하라고, 이게 위에 여기서 이게 아래로 했다가 위로 하면 좀 좀 복잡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빠르게 업그레이드 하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해준 것 같습니다. 원래 이거, 아, 이게 그거네요. 넥스트 티어를 하면은 이제 조합법이 나오고 이제 한 번 더 눌러야 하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엔 바로 그냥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해주는, 좀 더 좀 더 편안하게 레벨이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여기서 이제 다른 이제 정말로 좀 더 다른 잡다한 사항들은 공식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치면 되겠네요. 네, 여러분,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한 이 패치 노트 리뷰, 이 스카이블럭 업데이트, 아마도 영상이 두 개로 올라갔을 수도 있고 한 개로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이거 분량을 봐서 나눠서 올렸을 수도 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빠빠이.